민생회복 쿠폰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재명 대통령.
그 자영업 체감되는 골목 상권의 자영업자, 그다음에 이런 지방 경제 이런 데서 상당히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. 이게 이제 어떤 효과를 빚어낼지는 다 예측 예상하는 거지 뭐 확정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지금 이제 경제는 심리 측면이 아주 강한데 내년에 경제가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8년 만에 가장 많다고 해요. 소고기 한번 먹어봐야지. 소고기 한번 먹어봐야지. 제가 쪽지 이런 걸 많이 받으니까요. 쪽지 여기 보니까 무슨 특정 과일을 꼭 사 먹어야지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과일. 과일 중에 좀 비싼 과일, 수입 과일 얘기했는데.
댓글 반응들 다 버크로 먹던 거네? 참담하다 미래가 유유.
기득권들 부자들 혜택 줄이고 지역 활성화하는 건데.